예, 지금 시간이 어, 어, 새벽 두 시 사십 분입니다. 오늘 독바위교회 등산팀 아, 경남 합천의 아, 가야산으로 갑니다. 아, 가면서 또 멋있는 영상 만들어 보겠습니다. 아, 네, 교회 출발부터 여기까지 아, 세 시간 사십 분 걸렸네요. 아, 차가 안 막혀서 빨리 왔습니다. 오는데 안개가 좀 끼어가지고 운전은 조금 나빴고요. 네, 지금부터 이제 올라가면서 좋은 영상 여러분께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여긴 아, 만물상 아, 초입입니다. 아, 보이시죠? 아, 일로 내려갔다가 아, 용기골로 하산할 겁니다. 네, 참 좋으네요. <laughs> 아, 좀 올라왔는데도 많이 더운 것 같으네요. 이제 팀원들 탈복합니다. 탈복. <laughs> 가벼운 옷차림으로. 더우세요?
네.
<laughs> 네, 한 오십 분 올라왔네요. 어, 근데 올라오는 길이 오색, 그러니까 오색에서 대청마하는 것처럼 돌계단이 많아요. 지금 뭐 저기 맛있는 밀양사과를 맛있게들 먹고 휴식을 취하고 있습니다. 재영수 집사님, 여기까지 어땠어요?
네? 어땠냐고요?
네. <laughs>
아, 너무 멋있어요.
멋있어요?
저 멀리 운무도 보이고 저수지처럼 보이는데 너무 예뻐요.
음,
근데 저는 사과를 안 주시네요.
음, 그죠?
여기 굴 먹고 있어요.
<laughs> 아, 잘했어요.
네.
워낙 이쁘니까 사과 먹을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영수 집사님이 삐졌습니다.
권사님 어떠세요?
오늘 뭐가 매치가 다시 된 것 같아.
햇빛이 가려가지고요.
예.
이 경치를 못 보겠어요.
어.
아, 그래요?
네, 이게 좀 해가 좀 더 뜨는지 어떻게
<laughs>
이거
해야지.
아, 그래요?
그래야 얼마나 단풍이 들고 얼마나 멋이
<laughs> 아.
찍은 거잖아 지금.
나는 걸 알겠는데.
선글라스. 어.
너 쓰던 건데 그걸
아니야. 오늘 분위기가 완전 틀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자, 맨발의 사나이, 맨발의 사나이네요.
예.
<laughs> 네.
가야산 지금 단풍이 절정이네요.
아, 그래요. 멋있죠?
예, 절정이네요.
어, 역광이구나.
하우스 저기 비닐하우스예요. 저기가 산등성이에.
장로님 좋으시죠?
네, 반갑습니다.
<laughs>
아니 아니 저 여기 산 여기 앞.
즐겁고 행복한 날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네.
뭐 농사 짓나 봐.
오, 멋있습니다. 아, 가야산 어떠세요?
신라시대의 역사가 묻어나는 멋진 산입니다.
아, 예.
맨발 오다가 상처나서 잠시 신발 신었는데 무지 기분 나쁩니다.
<laughs> 네.
조금 이따가 벗을 겁니다. 화이팅!
화이팅!
가야산 처음 왔는데 이렇게 멋진 줄을 몰랐네요.
음,
왜 가야 문화의 발원지가 여긴 것을 이해가 되겠네요.
음. 아, 예.
정말 멋집니다. 가야산.
예, 예. 오, 권사님 뭐 잡으세요? 하늘에 뭐 독수리라도 있나요?
네.
예.
아,
와, 십일월의 산이 이렇게 아름다울 줄은 정말 몰랐네요.
예.
제가 산을 참 좋아하는 편인데 오늘 여기 안 왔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네.
팀장님 정말 너무 감사하고 팀원들 함께해서 너무 행복합니다.
그렇죠. 네. 아, 감사합니다.
자, 우리 독바위교회 성도님들, 자, 등산팀으로 합류!
네. 화이팅!
아,
입니다.
네, 독바위 영상에 나왔는데 <laughs> 장로님, 아, 어떠십니까, 가야산?
네.
아유, 반갑습니다.
어, 언니, 최현은 나랑 봐봐 같이.
하나님이 주신 선물 대자연의 경관 멋지고 훌륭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예. 총무님 멋지십니다.
오늘 독바위 등산팀의 막둥이 영순이입니다. 하지만 이름으로는 최고 우예윤이다.
<laughs>
장로님 오늘만 제 밑에 계셔요.
네.
예.
팀장님도 오늘 제 밑에 계시고요.
예, 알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제 오늘 제 밑에 계십니다.
예.
독바위 등산팀 화이팅!
화이팅!
살아서 어떻습니까?
아, 유구무원입니다. 아, 산 좋고 공기도 좋고 여긴 단순히 산이 아니고 아, 심신을 치료하는 병원입니다. 아, 여러분들도 바쁘시다 뭐 이 핑계 저 핑계 대지 마시고 건강보다 더 귀하고 값진 건 없습니다. 산에서 몸도 치유하시고 마음도 치유하시고 인생을 멋있게 건강하게 사는 게 바로 행복이고 우리가 주 예수를 믿는 목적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산 많이 찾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네.
어, 꽃망울도 있고.
예. 아니, 초겨울에 진달래가 피었네요.
이야. 음.
어, 이쁘다. 어, 이뻐. 아니, 어떻게 십일월 십육일 날 진달래? 어, 예. 오, 네 발로 가시네. <laughs> 어, 장님 산 어떠세요?
산마다 다 특징이 있네.
멋있죠? 아, 진짜 멋있다.
이 산 저 산. 어디가 좋다 나쁘다 말할 수가 없고.
네, 산마다 다 특징이 있는데 이 산은 완전히 암벽에다가 기암괴석이 그냥 진짜 만물상이네요. 어.
대단하시다.
어서오세요. <laughs>
케이투 계곡의 자매처럼 어, 계곡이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오르막인데 하늘은 어, 정말 하나님이 계신 것처럼 너무 맑고 아름다운 가을날 안 왔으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네.
우리 팀장님, 이 세상에서 최고의 멋쟁이 탤런트 화이팅 베스트!
네. <laughs> 아, 이거는 컷입니다. <laughs> 편집됩니다. 어서오세요. 화이팅!
아유, 권사님 힘드시죠?
맞아 맞아 이거 그것도
됐습니까?
예.
아, 너무 힘은 들지만 너무 경치도 좋고 하나하나를 볼 때 하나님의 그 창조 그 솜씨 너무나 감사하고요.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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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 팀장님이 이런데 저희들을 이렇게 좋은 곳을 보여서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아이, 감사합니다. 편집될 게 많네. <laughs>
아, 감사하죠.
총무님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laughs> 네, 한마디 하고 올라가세요.
아우, 힘들 줄 알았는데요.
네.
설악산보다 훨씬 낫네요. 하나도 안 힘들어요.
어, 경, 네, 경치도 좋죠.
정말로 최고예요.
네, 네.
좌우로 동서남북 경치를 다 볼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역시 팀장님 좋은 산 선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뭐야.
예.
감사합니다. 이것도 편집. <laughs>
오, 가야산이 이렇게 멋지다니요.
오, 예. 오, 맨발의 청춘.
이런 걸 구경해줘 우리 독바위 등, 교회 등산팀 화이팅!
화이팅! 멋집니다.
자, 두말하면 잔소리입니다.
네.
자, 모두 모두 등산팀으로 들어오십시오.
네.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장로님 힘드세요?
아이, 아유, 오늘 독바위교회 멋지신 하나님의 대자연을 만끽하고 갑니다.
예. <laughs> 네.
가야산에서 하나님 사랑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 아, 예, 이 계곡이 도봉산의 그 와해 계곡만큼 깊네요. 아, 그래. 그래도 팀원들 씩씩하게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 조금만 더 가면 이제 서성재라 그러네요. 예, 또 영상을 또 계속 아, 만들겠습니다. 아, 멋있네요.
멋있어.
이게 만물상인가?
다 아까 아까 거기서부터 이렇게 마물산이 같아.
오, 이야,
마물산.
대단합니다. 네, 여기가 아, 가야산 정상 상황봉입니다. 일곱 시 반에 출발했는데 아, 지금 두 시 십육 분에 도착했네요. 아, 너무 좋습니다. 우리 팀원들 한 분 한 분씩 인터뷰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아이고, 총무님 어땠어요? 가야산?
좋습니다. 근데 너무 더워서요. 여기 연못이 있어요.
네.
작은 연못이.
아, 그래요?
통당해보고 싶습니다.
아, 그러네, 있네요.
점프!
까꿍. <laughs> 네, 다음.
아, 정말 일곱 시만 만에 가야산 정상에
저로 더 가래. 저쪽으로 더 가, 저쪽으로 더 가래.
일곱, 다시 시작.
<laughs>
아, 일곱 시 만에 사백 만에 지금 가야산 정상에 왔는데 정말 험하면서도 정말 아름답네요. 정말 우리 앞으로는 우리 더 많은 우리 독바위교회 등산팀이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독바위교회 등산팀 파이팅!
감사합니다. 화이팅!
아, 설레이는 마음으로 올라왔는데 역시 와서 보니까 좋네요.
네. <laughs>
아, 모든 분들이 다 같이 함께 와가지고 이 좋은 곳을 같이 함께 봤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분들 일로 모이세요.
네. 네, 감사합니다.
수영 안 하세요?
<laughs>
아이고, 여러분, 장로님.
예, 권사님 빨리.
우리 우리 권사님.
이거 빨리 얼른, 얼른 해야 우리가 내려갈 수 있대요.
시간이 없대. 빨리, 빨리 시간이 없대.
원장님이 안 하고 있으면 우리 못 내려가요.
영희야 놀자.
아이고, 왜 그렇게 빼십니까, 권사님? <laughs> 예, 어떠세요, 가야산?
네, 너무 좋습니다. 힘은 들지만 좋네요.
네, 좋네요.
<laughs> 어쨌든 승리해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예, 마지막으로 장로님.
오늘 최고 행복한 날입니다.
아, 감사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독바위교회 등산팀 화이팅!
화이팅! <laughs> 네, 정말 좋네요.
저기 팀장님 다시 해서 제가 지금 색깔
웅장하고, 아, 이렇게 산이 좋습니다. 아, 여러분하고 같이 한번 왔었으면 참 더 좋았을 텐데, 아, 다음에는 더 좋은 산으로 이렇게 모시겠습니다. 아, 꼭 한번 같이 다니시도록 하세요.
세 시간 반.
네, 감사합니다. 아, 아침 일곱 시 반, 아, 만물상 탐방도로 올라갔다가, 아, 지금이, 아, 다섯 시 정각, 오후 다섯 시 정각입니다. 여기, 아, 용기, 용기골 탐방로로 내려왔네요. 아, 서성재로 칠, 칠불암, 아, 칠불봉, 그 다음에 상황봉, 아, 해서 용기골로 이렇게 내려왔습니다. 어, 산 진짜 좋네요. 아, 기암괴석에다가 소나무 숲에다가 또 용기골 그 냇가가 아주 물도 맑고 좋습니다. 여러분들 기회 되시면 꼭 한번 와 보세요. 아, 조금은 힘들었습니다. 힘들었는데 힘든 만큼 아주 보람 있는, 아, 그런, 아, 산행이었습니다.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